이어지는 경기는 밴텀급 토너먼트 매치입니다. 자, 일본의 나카무라 린야 선수 대 인도네시아의 구군 구스만의 대결입니다.
어, 지금 이게 나, 나카무라 린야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삼 세 이하 세계 레슬링 선수권대회 우승자예요.
음, 네.
어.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오, 그 일본 대표팀으로 올림픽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올림픽이 연기되면서 엠엠에이로 전향을 했죠.
자, 먼저 입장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구군 구스만 선수입니다. 팔 승 삼 패 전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인도네시아의 그 MMA 단체죠. 원프라이드 MMA 밴텀급 어, 챔피언 출신입니다. 일 차 방어까지 성공을 했고요. 어, 바로 어제 이제 같은 단체의 플라이급 챔피언인 라, 라파 슈판디가 우리는 대한민국의 최승국 선수에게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나카무라 리냐입니다.
자, 밴텀급 토너먼트에서 정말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십삼 세 이하 세계 레슬링 선수권대회 우승자예요.
오.
예, 육십일 킬로그램 우승을 했고 이제 도쿄올림픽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올림픽이 연기가 되니까 올림픽 기다리지 않고 과감하게 MMA 전향을 어, 시도해서 지금 사 승 무패 어, 사 연승을 구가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구군 구스만 팔 승 삼 패 서른두 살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 그래플링과 산타 기반의 선수고요. 자, 엘리트 코스 레슬러 출신입니다. 나카무라 린야 사전 전승의 스물일곱 살 신장 백칠십 센티미터입니다. 밴텀급 토너먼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Fighting out of Bandung, Indonesia, Gugun the Tiger Guzman.
원프라이드 MMA 밴텀급 챔피언 출신입니다. 인도네시아의 구군 구스만입니다.
And now, introducing his opponent, fighting out of Tokyo, Japan, Rinya Hybrid Nakamura.
사전 전승의 레슬러 일본의 나카무라 리냐입니다.
And when the action begins, the referee in charge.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밴텀급 토너먼트 매치 승리하게 되는 선수는 일본의 카자마 토시, 토사오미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토시오미를 front kick.
자, 이게 나카무라 리냐가 그 중소단체에서 어우 지금 오른손 좋았어요.
오, 자, 뒷손 들어갔습니다.
구군구스만.
Head kick. 자, 앞손 툭툭 던져주고 있는 리냐입니다.
자, 초반 구군구스만의 카운터 좋습니다.
자, 이거 뒷손 언제든지 나갈 준비가 되어 있는 구군 구스만입니다. 자, 위아래로 레벨 체인지 해주고 있는 나카무라 린야.
지금 구군구스만은 어차피 나카무라 리냐가 이제 takedown을 들어올 거라 예상을 하고 지금 끌어들이고 있는 거죠. 자, takedown.
그렇죠. 자, 첫 번째 takedown 시도인데요. 자, 일단 손을 짚고 있긴 하지만 불안한 포지션의 구군 구스만입니다. 어, 너무 쉽게 넘어가는데요. 한쪽 팔 또 제압해주고 있는 나카무라 린야.
자, 저기서 이제 crucifix 자세까지 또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저기서 일부러 나카무라 리냐가 앞으로 굴르면서 이제 팔까지 제압하면서 이제 어, crucifix 자세를 만들 수도 있겠고요.
자, 엘보 공격을 맞고 있습니다.
어우, elbow.
어, 아직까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구군 구스만.
자, 일단 나카무라 리냐는 이제 구스만이 팔을 빼지 못하게 보, 파, 본인의 팔 그립을 탈, 아, 저 스트레이트 한번, 스트레이트 한번.
어, 네. 아, 팔 살짝 펴지긴 했고요. 자, 일단 수비는 해주고 있는 구군 구스만인데 여전히 위태롭긴 합니다. 어깨 쪽으로 넘어가서 뒤쪽에서 날아오는 pounding.
자, 저기서 결국에 구군 구스만은 어, 팔로 이제 중심을 잡으면서 일어나던가 이제 어, 탈출을 해야 되는데 어, 나카무라 리냐가 계속 이제 본인의 어, 손과 다리로 그 중심점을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음, 네.
Stand up.
자, stand-up 요청이 나왔습니다.
It's the back of the head again, okay?
음, 뭐 후두부 쪽에 타격이 가해졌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 선언을 한 것 같기도 하고요.
Stand there. Stand over there.
음, 네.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이었는데 주심이 계속해서 좀 어필을 했었거든요.
You good? Yes? Number one, stay there.
음,
Too many times. Okay, one point back of the head.
계속 구두 경고를 하다가 이후에도 타격이 들어가니까 어, 경기를 중단시키고,
One point back of the head. One point back of the head. Okay?
어, 후두부
오,
Good?
가격.
You good? Time in.
자, 이건 지금 일 점 감점입니다.
Let's go.
어, 네. 자, 유리한 포지션에서 감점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나카무라 리냐가 일 라운드를 가져가더라도 구 대 구의 어, 경기가 됩니다. 일 라운드는
아, 그렇죠. 아, 근데 이 클린치 싸움에서의 근력 차이는 좀 느껴졌거든요.
이제 거리가 좁혀졌을 때 카운터로 이제 한 방 맞추겠다, 이 생각인 것 같습니다.
아우, takedown.
어우, takedown.
아, 두 번째 takedown 성공입니다. 자, 이번에 side mount를 점령했습니다. 나카무라 리냐.
자, 근데 이게 결국에는 구스만이 이제 나카무라 리냐의 그 takedown 좀 방어를 해야 돼요. 아, 자, 키라, 키라.
네. 자, 반대팔. 아, 그립을 잡을 수 있을까요? 굉장히 좀 고통스러워하는데, 고통.
자, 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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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라.
아, 경기 종료됩니다. 일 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가는 나카무라 리냐입니다.
자, 나카무라 리냐가 예상대로 손쉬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아, 이 그라운드 내에서의 힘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엄밀히 말해서 이게 나카무라 리냐가 뭐 그 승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가 좀 중요한 경기였거든요.
음.
자, 일단은 뭐 기대에 걸맞는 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게 근데 상대도 분명히 이제 인도네시아 지역의 챔피언 출신인데 너무 손쉽게 넘겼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일 차 방어까지 성공한 선수거든요.
음, 네.
근데 이렇게 압도적인 레벨 차이를 보여주면서 승리를 거두네요.
이게 그리고 뭐 submission으로 뭐 마무리를 짓겠다 이렇게 장, 호언장담을 하고 나와도 기회가 와도 못 잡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렇
와, 완벽하게 경기를 마무리를 지었고요. 자, 상대에게 다가가서 또 위로를 해주고 있는 나카무라 리냐입니다.
또 아까 리플레이 장면에서 또 일본 MMA 레전드죠. 오카미 유신이 또 코너로 동행한 거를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멋진 승리를 가져간 나카무라 리냐 선수고요. 공식 판정 이후에 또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나카무라 리냐는 역-, 뭐 우승 후보에 걸맞는, 어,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맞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after three minutes, twenty-four seconds in round number one, referee John Sharp calls a stop to the fight for the winner by submission, Rinya Hybrid Nakamura.
일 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간 일본의 나카무라 린야입니다. 아, 정말 압도적인 승리였고요. 이러면 밴텀급 사 강전에서 카자마 토시오미와 만나게 됩니다.
Congratulations, Rinya Nakamura. Excellent win. Coming into this fight, were you confident that your wrestling would win this fight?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素晴らしい試合でした。えーこの試合に向けて、やっぱりレスリングで勝利を確信できていたんでしょうか。
Yeah, I have a confidence with this my wrestling skill, and uh,
아, 레슬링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다고 했는데 어우, 유에프씨에 준비된 인재인데요.
I'm under twenty-three world champion, and uh,
어, 그러니까 영어 공부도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미리.
<laughs> 네.
thanks for takes me to here and this tournament, L D H Martial Arts and Iridium Jason House and T M A and my coaches. So thanks so, thanks many. Yeah.
Were you surprised by the aggression that he brought on the feet in terms of the striking?
Uh, actually, I'm not surprised by his striking because I'm focused on myself. Yeah.
Talk to me about that finish. You landed a beautiful double leg and immediately started to set up the Americana or the key lock. Is that a favorite submission of yours?
Uh, sorry.
상대 그 standing 공격에는 크게 당황하지 않았다고 본인에게
네.
Uh, today's
집중했다는 이야기를 해줬고요.
그리고 좀 뭐 key lock 그 submission 원래 선호하는 기술이냐, 어, 이거를 좀
my day, just I think so. Yeah. I
음.
질문해 줬습니다.
prepare for what happened to me. Yeah.
An excellent win, an excellent submission. Congratulations. Ladies and gentlemen, Rinya Nakamura.
어, 근데 지금 느린 그림으로 봤을 때 submission 이 catching에서 grab 잡는 모습이 좀 무지막지한데요.
네.